안녕하세요, 헬스헌터입니다. 어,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영상은요, 딥스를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딥스를 초보자들도 할 수 있도록 제가 차근차근히 처음부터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꼭 헬스장을 가지 않더라도 이렇게 아파트 보면은 이렇게 평행봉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평행봉을 이용해서 딥스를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딥스를 하려면요, 처음부터 어떤 동작을 해야 되냐면 날개뼈를 고정시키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평행봉에 올라가서 어깨가 이렇게 쭉 내려가지 않도록 어깨를 쭉 가슴을 펴는 연습을 해요. 그대로 한 이십 초 정도 버티는 연습을 해줍니다. 자, 그대로 그 다음에 내려왔다가 이렇게 해서 이십 초씩 다섯 번 정도 버티는 연습을 해주면 이제 어깨를 세팅시켜 놓고 딥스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겠죠. 자, 두 번째, 어, 지금 제가 했다시피 이 평행봉에, 어, 점프를 뛰어서 올라가서요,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부터 하셔야 됩니다. 쭉 펴서 올라가고요, 그대로 구부려서 천천히 내려오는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해주시고 그 개수에 맞춰서 다섯 세트씩 진행을 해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이런 인터넷에 보시면 인터넷에 한 일, 이만 원대에 이런 풀업 밴드를 판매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조 운동기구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게 되냐면 그대로 점프를 해서 올라가고, 자, 무릎을 대시면 돼요. 여기에 무릎을 댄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쭉 펴주는 동작, 천천히 내려갔다가 펴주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딥스는 전신 운동이 되긴 하지만, 어, 타겟 부위는 어깨, 그 다음에 가슴, 그 다음에 삼두를 발달시킬 수 있는 맨몸 운동 중에 난이도가 높은 가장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이제 타겟을 내가 가슴에다 두겠다 하시면 여기서 복부에 살짝 힘을 주세요. 자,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는 거예요. 엉덩이 살짝 빼고 그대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와주는 동작을 하면 됩니다. 자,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와주는 동작을 하면 되고요. 내가 타겟이 만약에 삼두다, 팔에 더 자극을 주고 싶다 하시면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거치시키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위로 올라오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자세는 어떻게 잡는 게 좋냐면, 딥스를 하실 때는 팔꿈치가 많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팔꿈치가 많이 벌어지지 않도록 그대로 쭉 몸통에 살짝 붙어서 자연스럽게 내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딥스를 하실 때는 깊게 내려가시면 관절에 조금 무리를 갈 수가 있어요. 좀 내려가다가 어깨 통증이 좀 생기거나 아니면 좀 아프다 하시면 거기까지만 내려가시는 게 좋고요. 더 무리해서 내려가시는 건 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딥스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스키를 통해서 어, 딥스 동작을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아까 말했다시피 더 많은 근육군이 쓰이고요. 조금 더 효과적으로 많이 할 수 있는 스킬이 생깁니다. 딥스에 올라가서 자, 여기서 약간의 반동을 주는 거죠. 반동을 주고 그대로 스윙, 스윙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스키를 이용하셔서 딥스를 하셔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잠깐 다시. <laughs> 아, 올라가야죠. 아니, 쭉 펴야 돼. 해봐. 내가 알려준 대로. 어, 펴! 아. 아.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I just wanna make you feel, feel special, but I know you don't want me 'cause I'm not your type. It's alright. Well, I'm dying inside.